우리 주시는 말씀 창세기 41장 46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41장 46절부터 57절입니다. 46절부터 57절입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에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큰 은혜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습니다. 그 나이가 30세라고 46절은 기록을 합니다. 어제 저녁 시간에도 수요예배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요셉이 꿈을 잘 꾸었다고 하루아침에 애굽 총리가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꿈을 꾸었지만 그 꿈을 이루어가는데 시간이 필요했고 그 시간 동안 요셉은 더 성숙해져야 됐고 준비된 사람이 되어져야 했다라는 것이죠. 꿈만 꾸었다고 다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 시간이 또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13년이라는 시간을 요셉은 어찌 보면 더 깨어졌을 테고 더 부서졌을 테고, 그러나 그 시간 동안 요셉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의 믿음이 성장하였고 그의 지혜와 지식이 더 풍성하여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30세에 총리가 됐는데 그가 어떻게 했느냐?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제 드린 45절 마지막에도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총리가 됐으면 이제 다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애굽의 온 땅을 돌아보며 준비했다라는 거죠. 7년의 풍년이 올 것이고 뒤이어 7년의 흉년이 올 것인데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인가? 요셉은요, 애굽의 전국을 돌아보며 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 맡깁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죠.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준비할 수 있어야 되고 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셉이 그렇게 애굽 온 땅을 순찰하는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말씀하게 하신 그대로 47절 일곱해 풍년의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그랬어요. 자, 7년의 풍년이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 너무 많아서 얼마나 많았습니까? 49절 보면 바다모래같이 심히 많아서 셀 수가 없을 정도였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7년의 풍년에만 좋아했겠죠. 야, 풍년이네. 올해도 풍년이네. 올해도 풍년이네. 근데 요셉은요, 그 풍년은 7년의 흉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어떤 시간이겠습니까? 오늘을 즐기라고만 하시느냐? 아니죠. 내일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흔히 하는 말이 뭡니까? 어제에 뿌린 씨앗이 오늘의 열매가 되는 것이고요. 오늘 뿌린 씨앗이 내일의 열매가 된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린 이 법칙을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러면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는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풍년에 도취되었습니다. 근데 요셉은요, 창고를 짓고 곡식을 사들이고 그러면서 막 준비를 하는 거예요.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했다라는 소문은 다 났겠죠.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 꿈은 잊어버리고 풍년에만 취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요셉에게 중요한 건 7년의 풍년이 아니죠. 앞으로 다가올 7년의 흉년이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앞으로 조금 더 넘어가 볼까요? 55절 보면 애굽 온 땅이 어떻게 됩니까? 굶주렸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생각을 해야 되죠. 야, 요셉이 저런 꿈을 해석해서 총리가 됐더래. 그리고 7년의 풍년 동안 요셉이 무엇을 했는가 다 보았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7년의 흉년을 위한 준비가 없었다라는 거죠. 7년의 흉년에 대한 준비가 없었더라는 겁니다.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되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요셉이 7년의 풍년 동안 곡물을 거두어 드리게 되는데요. 50절 보게 되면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이제 태어나게 됩니다. 7년의 과정 중 풍년 중에 두 아들이 태어나는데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이제 요셉의 아내였죠. 그래서 아스낫이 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 51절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불렀습니다. 왜 므낫세라고 했느냐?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 잊어버리게 하셨다. 자, 요셉이 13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그 마음이 어땠는가를 우리가 이 장남의 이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요, 뭐 감정도 없고 뭐 힘든 거 하나도 안 힘들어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요셉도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죠. 그 13년의 세월이요, 요셉에게는 고통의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노예로 팔려갈 때 얼마나 가슴 아팠고 힘들었겠습니까? 노예의 삶을 살아가면서 쉬었겠습니까? 인정받았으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고요. 감옥에서 풀려나는가 싶었는데 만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도 요셉을 찾지도 기억하지도 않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저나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런 고난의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 고난의 시간을 살아가고 계신 분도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요, 요셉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 모든 고난과 지난 모든 일들을 잊어버리게 하시는 그 순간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아픔이 요셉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감정도 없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도 힘들었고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죠. 눈물 흘리는 시간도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 하나님의 예비하심이고 계획하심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 잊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겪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슬픔을 겪었지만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시는구나 라고 요셉이 고백하죠. 52절에 차남의 이름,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그런데 요셉도 뭐 했습니까? 수고했다라는 거예요. 땀 흘리고 수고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요셉에게 축복하셨더라는 거죠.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서 힘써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셉의 이 고백은요, 결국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 주셨습니다. 요셉의 입에서는요, 하나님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은혜 충만한 사람의 입에서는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53절입니다. 애굽 땅에 7해 풍년이 그쳤어요. 사람들은요, 그 풍년이 계속될 줄 알았던 것 같아요. 먹고 마시자 그랬겠죠. 54절 요셉의 말과 같이 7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그랬습니다. 애굽 땅에만 내린 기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온 지구상에 아마도 이 기근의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온 세상에 기근이 왔는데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그래서 7년의 풍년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먹을 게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55절 애굽 온 땅이 굶주리게 되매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했다 그래요. 7년의 풍년이 있었는데 넘치도록 주 하나님이 주신 그 풍년의 시간이 있었는데 준비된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꿈을 해석하면서 바로에게 말한 게 뭡니까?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라 그랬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사람, 명철 있는 사람을 택하여 세워라. 그 사람을 통하여 애굽을 다스리게 해라 그랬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풍년이 왔지만 그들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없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명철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무엇을 구했습니까? 풍년을 구한 것이 아니라 지혜를 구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 풍년의 시기에도 흉년의 시기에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바로가 말해요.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라 그래요. 요셉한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해라. 바로가요, 전권을 요셉에게 맡겼지 않습니까? 56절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았다라고 돼 있어요. 자, 바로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얻었겠습니까? 요셉이 꿈을 해석했고 요셉을 총리로 세웠고 요셉이 준비했더니요, 바로가요 큰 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47절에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하면서 42장으로 이어지죠. 곡식을 사러 누구도 오게 되는 겁니까? 요셉의 형들도 애굽으로 오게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요, 계획하시고 뜻하신 그 과정을 이루어가게 하시죠. 요셉이 꾼 꿈 그대로 이제 되어지는 과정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일하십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요, 그냥 움직입니까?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서요, 지금까지 그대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허락하시는 그 축복이 부어지고 임하는 그날이 여러분들의 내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과 슬픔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처럼 그 고난과 고통과 슬픔이 때로는 절망과 좌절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으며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셉이 13년의 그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을 잊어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수고한 대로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었듯이 우리도 요셉과 같은 그 고백의 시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힘들고 어려운 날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매일 매 순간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고난의 시간이 지나고 이 고통의 시간이 지나고 이 절망의 시간이 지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성전에서 그리고 각 가정에서 주어진 자리에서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이 하루라는 시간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하나님